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일 박근혜 대통령 인신감금 천삼백칠십사 일째 우리공화당 충남도당 전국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점포 안에 계시는 서산 시민 여러분께서는 저희 우리 공화당의 기자회견문과 연설자들의 연설 내용을 잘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저 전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는 사 절까지 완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 태극기 애국 열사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양자 자양자 해주십시오. 자양자. 자유 대한민국을 건국하시고 국민들에게 투표권을 주시고 지주들이 토지를 개혁 백성에게 가질 수 있게 한 국부 이승만 대통령, 투철한 반공정신으로 싸우며 일하고 일하며 싸워 한강의 기적을 이뤄낸 조국 근대화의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 개성공단 폐쇄, 이석기 구속, 김정은 참수부대 창설, 사드 배치, 전교조와 민노총을 무력화시키고 세계의 지도자로서 시진핑, 푸틴들, 푸틴 적들마저 존경하셨던 자유통일을 꿈꾸셨고 자유통일의 상징 박근혜 대통령, 세 분 대통령께 대하여 차렷 경례! 바로 모두 뒤로 돌아주십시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일 대한민국의 자유를, 박근혜 대통령께 자유를, 우리 공화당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우리 공화당 충남도당 대변인이신 최양남 동지가 해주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 공화당이 더욱 강하게 투쟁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반드시 구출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희망의 신축년이 밝았습니다. 지난 사 년 우리 공화당과 애국 국민 여러분께서는 위대한 태극기 혁명과 함께 악랄한 자유 대한민국을 되찾는 자유혁명을 시작하였습니다. 지난 사 년은 애국 국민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고, 애국 국민이야말로 자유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는 힘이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사 년 우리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 자유 대한민국이 파괴되는 모습을, 가짜 평화쇼에 무너지는 한미동맹을, 소득 주도 성장으로 붕괴되는 서민 경제를, 조국과 김경수의 대국민 사기극을, 백신을 확보하지도 못한 채 홍보에만 빠져있는 좌파 독재 정권의 민낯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서명대는 뇌물 한 푼 받지 않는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깨끗한 대통령이신 박근혜 대통령께서 거짓 촛불의 악랄한 선동과 조작에 의해 김무성과 유승민, 김종인 같은 탄핵 역적들에 의해 불법 탄핵되어 무려 천삼백칠십사 일 삼 년 십 개월간 인신감금되어 계십니다. 참으로 피눈물을 삼키면서 우리 공화당은 천만인 무죄 석방본부와 함께 박근혜 대통령 석방 서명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이백여 곳의 서명대에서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에 서명하신 국민이 무려 이백이십육만 명이나 됩니다. 엄청난 국민께서 서명운동에 동참하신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이야말로 진정한 국민의 뜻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대한민국 최초로 사회적 대타협을 통해 공무원 연금 개혁을 성공해서 국민의 부담을 크게 줄인 국민 대통령이며, 박근혜 대통령은 금융개혁, 교육개혁, 노동개혁, 공공개혁을 통해 경제 재도약의 기반을 구축한 경제 대통령이며, 박근혜 대통령은 메르스 사태로부터 국민의 건강과 안전, 서민 경제 지원을 위해 치밀한 방역활동과 긴급 추경 편성을 통해 위기를 극복한 대통령이십니다. 그러나 지금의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국민이 반대하는 공수처를 밀어붙이고 국민의 입을 막는 대북 전단 살포 금지법을 만들고 중국 폐렴은 홍보에만 급급한 채 제대로 된 방역 활동도 하지 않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어떻게 서울 동부구치소에서만 무려 십이월 삼십일 기준으로 칠백구십이 명의 확진자가 발생할 수 있습니까? 동부구치소의 전체 수용자의 삼십 퍼센트가 감염된 것입니다. 동부구치소의 한 수용자가 외부로 난 창문에 살려주세요 라는 절규는 그야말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인권유린 현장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수용자 이전에 대한민국 국민인데 어떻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중국 폐렴 방역의 사각지대로 만들어 버렸습니까? 정, 정신이 있는 정권입니까? 한국은 세계 주요 국가 중에서 중국 폐렴 백신 확보가 가장 뒤처진 나라 중에 하나로 전락해 버렸습니다. 살려주세요라는 절규는 비단 수용자의 절규가 아니라 대한민국 자영업자, 청년, 요양병원 모두에게 들리는 국민의 소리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엔 반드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종식시켜야 자유 대한민국이 살고 대한민국 국민이 삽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반드시 끝장내야 합니다. 그것이 국민의 뜻이며 명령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우리 공화당의 투쟁이 결실을 맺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먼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저항하는 국민의 자유혁명이 성공하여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고 박근혜 대통령께서 무죄 석방되는 해가 될 것입니다. 한 줌도 되지 않는 운동권 세력과 문파들이 사라지는 한 해가 될 것이며 거짓 촛불 세력들을 심판하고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에 앞장섰던 탄핵 역적들을 심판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공화당을 중심으로 재야에 흩어져 있는 보수 우파 세력을 하나로 모으고 박근혜 대통령의 뜻을 받들어서 힘있는 보수 정당, 진정한 보수 통합을 이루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 공화당이 더욱 뜨겁게, 더욱 힘차게, 더욱 강하게 투쟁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우리 공화당 대표 조원진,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대표 허병환, 우리 공화당 당원 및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회원 일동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